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동희보감TV입니다. 오늘 약초는 한번 보면 마음을 뺏기는 금낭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금낭화는 산지의 그 계곡 근처에 돌밭이나 돌무더기 쌓인 곳, 또한 그 물빠짐이 좋은 사토지대에 사는 현호색과의 여러해살이 풀입니다. 금낭화는 그 생약명으로는 금낭근이라고 하며 다른 이름으로는 토당귀, 며느리 주머니, 비단 주머니꽃, 며느리 박꽃 또는 그 등모란, 하포목단이라고도 하면, 금낭화의 그 꽃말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하면 꽃말에서 느껴지는 의미처럼 예쁜 그 사랑이 한 줄로 그 주렁주렁 매달려 기품이 있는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으면, 꽃의 모양을 잘 보면 이 땅을 향해서 고개를 숙이고 있어 겸손과 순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금낭화의 그 약효는 온포기에 있으며 채취 시기는 봄에서 그 가을에 채취하여 햇빛에 말려 사용합니다. 또한 금낭화의 그 성미는 따뜻하며 맵고 약간의 그 독성이 있으므로 금낭화의 그 어린 잎은 그 살짝 데쳐서 찬물에 우려내 독성을 제거한 다음 나물로 먹거나 국거리로 먹으면, 꽃은 그 그늘에서 말려서 차로 마시기도 합니다. 그리고 한방에서는 전초를 그 채취하여 말린 것을 금낭이라고 하고, 뿌리를 하포 모란근이라고 하며 피를 잘 고르고 부은 종기나 상처를 치료하는 효능이 있어 타박상 종기 등의 치료에 사용합니다. 금낭화의 효능은 주로 피부과 계통의 종기와 통증에 효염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금낭화의 부작용은 금낭화는 그 성질이 따뜻하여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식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, 금낭화는 약간의 그 독성이 있어서 데친 후 반드시 물에 충분히 우려낸 다음 사용해야 합니다. 이상으로 그 금낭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